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6년형 BYD 돌핀입니다. 중국의 대표 전기차 브랜드인 BYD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있는 모델 중 하나가 바로 이 돌핀입니다. 돌핀은 합리적인 가격대, 실용적인 크기, 전기차로서의 높은 효율성을 갖춘 도심형 해치백으로 설계되었고 2026년형은 디자인과 기술 측면에서 모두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BYD 돌핀은 기존보다 한층 더 세련된 유선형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차량 전면은 심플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강조했으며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와 일체형 주간주행 등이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과 첨단 이미지를 잘 전달합니다. 그릴이 없는 전면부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으로도 효율성을 높여주고 전면 범퍼 하단에 위치한 얇은 에어 인테이크는 스포티한 느낌도 가미되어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전반적으로 유려하며 휠 아치 주변은 곡선을 강조해 유니크한 해치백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16인치 또는 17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며 하이 트림에서는 투톤 루프나 스포일러 같은 스타일링 옵션도 제공되어 젊고 감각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뒤쪽으로 이동하면 LED rear lamp가 좌우로 이어져 차폭을 넓어 보이게 하고 후면 범퍼에도 컬러 포인트가 더해져 디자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돌핀은 컴팩트한 차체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공간 배치를 통해 꽤 여유로운 실내를 구현해냈습니다. 운전석에는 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회전 가능한 12.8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으며 차량의 대부분 기능은 터치를 통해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BYD 위 디지털 인터페이스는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작동되며 OTA 업데이트가 가능해 지속적으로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패브릭 또는 인조 가죽 옵션이 있으며 전반적인 착좌감은 도심형 차량으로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2열은 성인 2명이 타기에 부족함이 없고 헤드룸도 생각보다 넉넉한 편입니다. 뒷좌석은 60대 40 폴딩이 가능하여 트렁크 공간 확장도 수월하게 할 수 있고 기본 트렁크 용량은 약 345리터로 일상적인 용도에 적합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전기차의 장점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2026 BYD 돌핀은 두 가지 배터리 사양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약 리튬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하며 95마력의 출력과 약 340km 위 1회 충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배터리와 204마력 전기모터가 조합되어 약 500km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0에서 100km 가속 시간은 약 7초 수준으로 경쾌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충전 성능도 상당히 준수합니다. DC 급속 충전 기준으로 약 30분 이내에 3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AC 완속 충전은 가정용 7kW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약 6에서 8시간이 소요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맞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주행감은 전륜구동 기반으로 안정적이며 스티어링 반응도 민첩합니다. 도심에서의 차선 변경이나 유턴 시에도 부담 없이 조작할 수 있으며 저속에서는 정숙하고 고속에서도 진동이 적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운 세팅으로 일반적인 도로 환경에 잘 어울리며 전기차 특유의 낮은 무게중심 덕분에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안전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기본적인 ADAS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며 상위 trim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360도 around view 카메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 대비 충실한 안전사양 구성은 돌핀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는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가격은 국가별로 차이가 있지만 중국 현지 기준으로 기본형은 약 15,000달러, 한화 약 2천만 원, 상위 trim은 약 2만 달러, 약 2,700만 원 수준입니다. 이 가격의 전기차의 효율성, 실용성, 스타일, 그리고 BYD 기술력이 모두 결합되어 있어 가성비는 단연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BYD 돌핀은 도시 생활에 최적화된 전기 해치백으로 실용성은 물론이고 디자인,